자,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사군자를 한번 쳐보도록 하죠. 사군자 중에서도 난초, 그 난초 중에서도 석란을 한번 쳐보도록 하죠. 석란이라고 하는 것은 돌과 난초를 같이 조합하여 그리는 그런 난초 그림을 말합니다. 석란이라고 하죠. 비단 뭐 난초뿐만 아니라 대나무라든가 국화라든가 이런 그림에도 같이 돌, 바위를 함께 어우러지게 그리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이게 먼저 바위를 지금 그려주고 있어요. 엷은 중묵 정도로 다 붓에 묻혀갖고 바위의 입체감을 간결하게 내면서 지금 그려주고 있어요. 자, 바위를 먼저 그리는 이유는 난초를 바위 뒤로 지나가게 하려고 바위를 먼저 그리는 겁니다. 항상 앞에 있는 사물은 먼저 그리고 뒤에 있는 사물은 나중에 그리게 되죠. 바위의 형태 이런 것을 어느 정도 잡히면은 농묵을 붓에 찍어서 태점을 찍어주죠. 그래서 고색창연한 그런 운치가 느껴지도록 태점을 찍어줍니다. 이번에 석란을 그리는데 바위가 앞이냐 난초가 앞이냐. 바위가 앞입니다. 난초는 바위 뒤로 지나가는 그런 형국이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바위를 먼저 그려주고 난 후에 난초를 치게 되죠. 난초 치는 요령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아시겠습니다만, 자, 특별히 어떤 형식의 구애됨이 없이 길고 짧고 탄력있는 그런 잎사귀, 난초의 잎사귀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엔 바위 뒤쪽 윗부분에서 지금 올라오는 난초가 되겠어요. 역시 긴 장엽, 긴 이파리를 먼저 그린 다음에 짧은 이파리들을 적절히 흐름을 봐가면서 구도를 봐가면서 쳐줍니다. 길고 짧고 간격도 넓었다 좁혔다 하면서 변화를 줘야 되겠죠. 변화와 흐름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난엽을 다 친 다음에는 그 다음엔 꽃을 그려 넣어 주도록 해주고요. 꽃대를 그려야겠죠. 꽃은 단목으로, 엷은 단목으로 치게 되겠습니다.
특히 사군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복잡하게 그릴 거는 없습니다. 자, 우선 꽃망울, 난초의 꽃망울 먼저 그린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면서 벌어지게, 꽃이 벌어서 만개하는 형국을 띄게 그려줍니다. 자, 아래 난초에 꽃을 그렸고 위 난초에 꽃도 역시 그려주시죠. 지금 화면이 좀 잘리겠네요. 촬영을 잘못해서. 꽃망울 그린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벌어져가는 그런 모양새가 되겠어요. 양쪽으로 서로 마주보게 방향을 잡아서 꽃을 매달아줍니다. 자, 위에 꽃대 하나, 아래 꽃대 하나니까 좀 경직돼 보이고 재미없죠. 아래 쪽에는 꽃대 하나를 더 만들어서 그려줍니다. 짧은 꽃대, 꽃망울만 지금 피어있는 꽃대를 하나 더 그렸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홀수를 이루니까 조금 분위기가 경직되었던 분위기가 부드럽게 풀렸습니다. 다 그린 다음에는 꽃이 마르기 전에 농묵을 붓에 찍어서 꽃술을 찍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석란을 한번 그려봤습니다.